우리는 지난주에 하나님 나라 백성의 본질적인 모습으로 좁은 문으로 들어간 자들임을 보았습니다. 또한 이들은 좁은 길을 가는 자들입니다. 이 모습은 어떤 삶으로의 요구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삶에서 하나님 나라 기준을 가지고 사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좁은 문, 좁은 길에 대해 착각하는 부분이 이것입니다. 마치 신앙생활을 하면서 고생하고 고난을 겪으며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헌신하고 봉사하며 사랑하고 구제하는 것을 좁은 길을 가는 것으로 생각하곤 합니다. 물론 무조건 그런 모습이 무가치하고 필요 없는 것이라는 말은 아니지만 그것이 종교적 열심에서 나온 것이라면 의미가 없는 자기 만족의 행위일 뿐이라는 말입니다. 아무리 자기 희생과 헌신이 있는 모습이라 하더라도 또한 다른 사람들의 눈에 신앙적인 모습으로 보인다 하더라도 좁은 문으로 들어온 삶이 아니라면 바리새인과 같은 자기의 의를 드러낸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좁은 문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들어오게 된 삶을 말합니다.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아 들어오게 된 삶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게 되고 믿게 된 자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 살아가게 된 삶이 좁은 길을 가는 삶입니다. 이들의 삶의 특징이 남의 티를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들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죄인이었음을, 죽어있던 자였음을 보았고 그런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 삼으심에 감사하는 삶을 사는 자입니다. 당연히 남의 티를 볼 수가 없고 나에게 더 큰 들보가 있음을 늘 보고 고백하는 자이기에 성전에서 기도하던 세리의 모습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삶을 내 힘과 능력으로 살 수 없음을 알기에 하나님께 간구하며 살아야 하는 존재임을 칠 절부터 말씀하신 것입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것은 이 세상의 것들을 얻고자 힘쓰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준비하신 좋은 것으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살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임을 보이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에게 가장 좋은 것, 성령을 주셔서 오직 하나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도록 하시겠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 느닷없이 찾고 구하고 두드림으로 이 세상에서 만족을 누릴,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을 주신다는 말은 말로 생각한다면 이것은 문맥상 맞지 않고 산상수훈의 가르침으로도 부합하지 않는 내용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간 자들이 믿음의 삶을 살도록, 넓은 문으로 가지 않도록, 세상의 가치를 쫓지 않도록 성령을 주셔서 도우시고 이끄시겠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령의 도우심과 이끄심으로 살아가는 신자들의 삶 역시 순탄하게 펼쳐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짓 선지자들 때문입니다. 이 사실도 오해하지 않아야 합니다. 여기서 거짓 선지자들은 우리의 신앙적 삶을 방해하는 자로 등장하는 인물이 아닙니다. 십오 절을 보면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온다고 합니다. 언뜻 보면 이들이 양으로 보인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과 같이 양의 문으로 보인다는 것이죠. 즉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문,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문처럼 그럴듯하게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미혹하는 존재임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사실을 우리는 주의 깊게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결코 멀리 다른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가장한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신자들에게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쉽게 말해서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자들이지만 실제는 이리와 같이 노략질하는 것이 목적이라는 말입니다. 이들은 겉으로 보기에 확연히 다른 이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로 말한다면 당연히 바리새인과 서기관, 율법사들을 말합니다. 이들의 가르침은 성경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가르침은 자기도 천국을 갈 수 없었지만 다른 사람도 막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지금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열심으로 종교 행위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복음을 빙자하여 인간의 능력과 가능성으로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겨 세상에서 행복과 평화를 누리도록 하는 가르침입니다. 자주 지적한 내용이지만 성공주의, 번영신학, 기복주의, 출세주의, 물세, 물질주의 등 이 세상의 기준과 가치를 추구하도록 부추기는 설교나 가르침을 말하는 것입니다. 현대교회에서 이러한 설교나 가르침이 난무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미 우리가 여러모로 확인하고 있는 바입니다. 신자들은 이 세상에서 주는 것들로 하나님의 은혜를 가늠하지 않습니다. 가늠할 수도 없고 그러한 것들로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습니다. 또는 반대로 하늘의 것을 받은 자들이 세상의 것을 얻기 위해 힘쓰지도 않습니다. 세상을 등지고 산다는 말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를 목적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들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 그분의 뜻에 부합하는 삶이 목적일 뿐입니다.
그분의 영광을 위해 예수님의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기 위해 존재하는 자들입니다. 만일 세상에 주어진 일에 열심을 다한다면 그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있고 하나님의 영광에 있는 것이지 돈을 벌어 대단한 일을 한다든지 그래서 남을 돕는다든지 혹은 나의 만족에 있다든지 하는 세상적인 목적은 아닌 것입니다. 이와 함께 더 중요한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을 또 하나 설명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열매가 다르게 맺힌다는 사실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잘 구분이 되지 않지만 그로 인해 맺히는 열매로 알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기서도 열매 때문에 착각을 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양의 모습에서도 착각을 하지만 이들이 보여주는 겉모습으로 인해 열매처럼 착각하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내용이 말씀과 비슷하여 마치 복음을 전하는 듯하지만 달랐던 것처럼 이들이 행하는 모습에서도 분명하게 다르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양의 탈을 쓴 이리의 열매는 어떠할까요? 이것도 노략질이라고 했지만 실제 뺏고 무너뜨리는 거친 모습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로 그럴듯하게 유혹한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유혹을 하는지 신명기에서 설명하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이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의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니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여기 보면 이들이, 이 거짓 선지자들이 기사와 이적을 베푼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신을 따르자고 합니다.
그리고 오 절을 보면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너무 중요한 모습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배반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부인하도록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신 그 은혜를 부인하며 우상숭배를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합니까? 열매로 그들을 알 수 있다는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가시나무를 포도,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고 하십니다. 이 비유는 거짓 선지자들이 가시나무이며 엉겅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못된 나무라고 합니다. 여기서 가시와 엉겅퀴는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였을 때 땅이 저주를 받아 스스로 낸 것들입니다. 즉 저주의 산물입니다. 이로 인해 아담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얻을 수 있다고 하신 것입니다. 저절로 땅이 열매를 맺지 못하여 인간이 힘쓰고 애써야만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죄인이 맺는 열매는 인간의 힘과 노력과 애씀의 결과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서 가시나무와 엉겅퀴에서 열매를 맺는다는 말은 얼마나 인간적인 힘과 노력을 동원하여 맺으려고 열매를 맺으려고 하는 것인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어떤 열매를 맺으려고 합니까? 포도와 무화과입니다. 이 열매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은혜로 주시는 선물을 비유하는 열매입니다. 특히 이스라엘을 비유할 때 쓰는 나무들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선택하시고 하나님 백성 삼으신 나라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힘과 땀과 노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자 하는 모습을 지금 거짓 선지자들이 보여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됨을 그들의 노력과 인간적인 능력으로 드러내려고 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짓 선지자가 신자들을 미혹하는 모습이라고 설명하는 것이죠. 저주받은 죄인의 본성, 본질, 그 죄성을 가지고, 즉 세상을 사는 원리와 원칙으로 하늘의 것, 십자가로 주어지는 구속, 구원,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백성됨, 자녀됨, 영원한 나라를 상속받음 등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좋은 나무가 되어라, 좋은 열매를 맺어라 하는 식의 인간적인 노력과 능력을 부추기며 선행을 독려하고 그렇게 함으로 생명을 얻고 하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얻도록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은 분명 거짓 선지자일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따르는 자들은 내가 누구인지 깨닫지 못한 자이며 복음을 바로 알지 못한 자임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간 신자들의 삶은 좁은 길이어서 가기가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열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으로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러한 것으로 자기 증명하는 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신자들의 삶에 좀 못해도, 조금 못 미쳐도, 좀 실수해도, 때로는 잠깐 쉬어도 괜찮은 것입니다. 문제는 좁은 문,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들어와 있는 신자들의 삶이기에 인간적인 열심의 흔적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으로 존재하는 삶이냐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한 싸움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지적하고 있는 거짓 선지자에 대한 경고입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신자들은 아무리 보아도 좋은 나무가 아닙니다. 당연히 나쁜 열매가 맺어야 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실제 삶에서 사랑과 용서와 절제가 있기보다는 늘 미움과 다툼과 시기가 가득한 모습을 보이는 자들입니다. 이 사실에 절망하며 은혜를 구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망각한 채 좋은 나무가 되려고 좋은 열매를 맺으려고 힘쓰며 애쓰는 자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때때로 구제하고 봉사하여 열매를 맺었다고 그것으로 만족해 하지는 않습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늘 하던 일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자들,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참 재미있는 모습입니다. 천국문 앞에서 문을 닫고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고, 들어가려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열심으로 한 사람을 얻도록 힘쓰다가 생기면 배나 더 지옥 자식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의 모습, 어, 모습임을 말합니다. 이들도 천국으로 인도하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평상시 모습이 그렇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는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음을 비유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나오는 이십일 절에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인 것이죠. 이십삼 절에 나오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한 자들입니다.
똑같이 주님의 이름으로 열심을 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용도가 달랐고 그 목적이 달랐던 것입니다. 자기 자랑이었고 세상의 힘과 자리를 얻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주님으로부터 외면당한 것입니다. 도무지 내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라는 책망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시기를 원하십니까? 무엇을 받으셨고 그것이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예수를 믿으시고 교회를 다니시며 무엇을 하셨습니까? 이러한 질문에 무슨 열매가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보셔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업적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놓을 것이 하나도 없는 자들입니다. 잘난 것을 말할 자격도 없습니다. 바울이 자신의 잘남을 부득불 자랑하겠다고 하고 무엇을 자랑합니까? 자신의 약함을 자랑한다고 했습니다. 신자들에게는 못난 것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깨달은 자들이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거짓 선지자의 말에 관심을 갖지 않게 됩니다. 세상의 가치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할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주님이 나의 주인으로 계신지를 확인하시고 믿음의 기초를 다지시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